중소벤처기업부는 16일부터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상품을 판매하는 가치 데이 라이브 커머스를 정기적으로 운영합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가치삽시다 플랫폼과 11번가 등 민간 라이브커머스 협업 플랫폼을 통해 진행됩니다. 나정훈 기잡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오는 16일부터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가치삽시다 플랫폼과 라이브커머스 협업 플랫폼을 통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상품을 판매하는 가치 데이 라이브커머스를 정기적으로 운영합니다. 가치 데이 라이브커머스는 가치삽시다 플랫폼뿐만 아니라 티몬, 롯데백라이브, 위메프, 카카오커머스, 11번가, 네이버 등 민간 플랫폼을 통해 영상을 송출하고 상품을 판매합니다. 월요일과 수요일 오후와 퇴근 시간대 정기적인 운영을 통해 고정적인 시청자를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회당 1시간 정도 운영되는 라이브커머스에서는 민간 전문가 등을 통해 선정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제품 등을 판매하며 소비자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방송 중에 할인 쿠폰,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가치 데이 첫날인 16일에는 티몬과 롯데백라이브와 협업하는 라이브커머스를 각각 진행합니다. 올 추석 코로나19로 만나기 어려워진 가족과 친지 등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한우, 한돈, 전복, 조기, 전통 장류 등 다양한 선물 세트와 착용이 일상화된 방역 마스크를 판매합니다. 중기부는 인기 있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상품뿐만 아니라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경쟁력 있는 지역 점포의 상품들도 적극 발굴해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